아까 저 책에 보니까
음,
목적 없이 길을 떠나는 사람은 없다. 방황하는 사람에게도 방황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다. 그런 말도 있던데.
음. 목적 없는 것도 목적이지.
목적 없는 것도 목적이야?
그럼,
아, 저기 좋은 결혼이란 항상 일정 부분 음모가 있다. 이런 말이 있어.
아, 좋은 결혼에는
응, 항상 응, 응, 음모가 있다.
일정 부분 음모가 있다.
이런 말이 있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무슨 말이지? 그, 그러니까 그 책 속에서 그 늦게 핀 꽃이라는
음, 음,
거의 78살인가? 그때까지 독신으로 살다가 이제 자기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 노인의 자서전인데
음, 어,
그 책에서 근데 그 사람이 그 여자가 또 그 결혼해서 2년인가 3년인가 살다가 죽었어. 그 부인이.
음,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그 부인하고의 그 만남, 결혼, 그리고 그 부인이 죽은 뒤에 남겨진 자기 이야기, 그걸 쓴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언제나 이제 좋은 사람이 없었던 거지. 뭐 그때까지 없었기 때문에 계속 결혼 안 하고 있다가 너무 늦게 만났지만 결국은 만났잖아. 그래갖고 결혼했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죽었다는 거야. 응?
음.
그런 내용의 책인데 거기에서 그런 말이 나온단 말이야.
모든 결혼에는, 좋은 결혼에는 음모가 있다.
좋은 결혼에는 음, 음, 항상 일정 부분 음모가 있다.
그 나쁜 결혼에는 없는 거야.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나쁜 결혼에는 음모가 거의 다일지도 모르겠지.
<laughs>
<laughs> 근데 좋은 결혼, 응? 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거에도 일정 부분은 그러니까 거기서 음모라는 거는 내가 느끼기에는
음, 음,
자기가 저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결혼하려고 하잖아?
음, 음,
결혼하고 싶잖아? 그러면은 포장할 거 아니야, 자기를. 그리고 더 좋게 보이려고, 그리고 그 결혼의 좋은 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음.
응?
그렇겠지.
그것이 이제 의식적이든 의식적이지 않든 자기도 모르게 포장을 하거나 사실이 아닌 것도 거기에 이렇게 끼어들게 마련일 거라고 보거든. 응? 근데 당신에게는 음모가 없다라고 나한테 단언을 했지만은 있었을 거라.
해석의 차이지.
응?
해석의 차이야. 이거는 음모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은
응,
모든 결혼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응, 응.
이게 내 생각이거든.
그렇지. 응, 응.
이런 전략 같은 거를 음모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지.
아니,
뭐 이 언어라는 거는 아주 애매한 거니까.
그렇지. 근데 이제 서로, 그러니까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있잖아. 그 호라비 서점 주인, 그다음에 이제 출판사의 그 영업사원, 그 여자, 그 에이미, 에밀리언 하고 이쪽은 AJ.
음, 음,
이 남자가 그 자기 부인이 죽고 나서 2년, 3년 이렇게 막 엄청 엉망진창으로 살다가 이제 이 여자한테 마음이 끌려가지고 결혼하고 싶어 하잖아.
음, 음,
이 여자는 노처녀인데. 근데 막 쉽지 않지. 그 결혼이. 왜냐면 이 사람은 섬에 어쨌든, 응? 섬에서 서점을 하는 남자고 그 여자는 도시에서 그 출판사 영업사원으로 일하는데 능력 있는 여자야. 그리고 어쨌든 자기 삶이 있는 거야, 그 여자는. 근데 여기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여자는 그 직업을 계속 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고, 그치?
음,
그리고 어, 그 뒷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결혼을 승낙을 했거든, 여자가.
음,
근데 그 결혼을 승낙하는데 이르기까지 이제 이 AJ라는 되게 고지식하고 어? 그 되게 정직한 남자야, 이 남자가.
음.
근데도 막 어떻게든지 이 여자를 응? 그 섬으로 데리고 오고 싶어가지고 좀 약간의 음모라고까지는 못하겠으나 <laughs> 응?
이렇게 결혼을 할 때는
응, 응,
남자든 여자든 말이야.
음,
결혼할 때는 다 자기의 그 계획 속에 자기의 필요 혹은 그런 계획 속에 상대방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잖아.
음, 음. 그렇지.
결혼할 때까지는.
음, 음,
그리고 그거는 이제 그 문학적으로 표현하니까 음모인 거고, 그냥 나처럼 평범하게 표현하면 결혼 전략, 어?
음, 음, 음,
내가 원하는 그런 삶의 그 플랜 속에 이제 상대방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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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상대방은 그게 자기 삶의 그 어떤 계획으로 비추어 볼 때 안 맞으면은 피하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모든 결혼에는 음모가 있다고 얘기해도 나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음모라는 그 이 단어가 그렇게 썩 그 유쾌한 그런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지.
부정적인, 음, 부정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어, 아니,
당신은 우리가 결혼할 때 어떤 음모가 있었어? 우리가 결혼할 때.
나, 나에게 그 필요한 부분, 내가 필요로 하는 부분에 당신을 맞추겠다라는 그런 음모가 있었지.
<laughs>
응? 그 당신, 당신의 그 삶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그렇게 하면은 당신이 행복할까를 먼저 생각한다기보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행복하겠다는 걸 먼저 생각했거든?
똑같이 나도 마찬가지지. 예, 음, 음, 예. 아이, 예,
그런 거를 보면 그것도 일종의 음모라고 할 수 있어. 누구나 있잖아.
그,
난 정말 당신이 필요해. 응? 나에게는 당신이 꼭 필요해.
음.
이렇게 하잖아. 그게 사랑하는 거라고 하잖아. 응? I need you. 난 네가 필요해. 이거를 사랑이라고 하거든, 사랑은. 그러니까 너는 사랑받고 있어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단 말이야. 근데 알고 보면은
너는 내게 절실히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당신이 필요하다는 거는 저 사람을 내 용도에 맞게 쓰려는 거야.
그런 뜻이. 음,
<laughs> 응?
음,
내가 저 사람을 그 나를 바쳐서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려는 게 아니고 나를 행복하게 해달라는 거거든.
음,
근데 이제 물론 사랑은 주고받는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대체로 자기한테 맞추려고 하지. 그치? 근데 그런 뭐 이게 무슨 장사도 아니고 서로 뭐 이익이냐 아니냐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응?
음.
뭐 서로 맞으면 된다라고 생각하. 흔히 코드가 맞는다고 하잖아. 응?
아니, 우리가 그 감상적인 표현으로 그 사랑이란 거를 도처에 끌어들여서 어떤 일을 설명하려고 하잖아.
응, 응,
난 그게, 어, 나는 그 사랑이란 단어의 그런 그 본질에 대해서 누구도 제대로 설명할 수 없을 뿐더러 그거는 그 수단적인 그런 단어라고 생각해. 사랑이라는 단어는. 본질적으로는 다 자기 삶에 이 사람이 절실하기 때문에 그게 어떤 형태든 간에 절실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요구하고 그 표현하는 거지. 실제 그 사랑이라는 거는 어떤 실체가 있는 그런 그 설명이 불가능한 그런 개념이잖아. 그래서 사랑하든 안 하든 우리가 뭐 그 결혼이든 뭐 우정이든 이런 게 얼마든지 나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랑이라는 거는 이런 그 실질적인 필요 이런 거를 떠나서 멀찌감치 이렇게 떠나서 생각해 보면 그 뭐야 이치로 좀 설명 잘 안 되는 그런 상대방에 대한 그런 그 존중 그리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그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표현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을 적절히 설명할 말은 확실히 부족해. 그건 사랑이라는 말밖에. 예를 들어서 내가 좀 약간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이 사람이 더 이제 편하거나 더 즐겁거나 이렇게 행복하기를 바라는 그런 행위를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우리 타산으로 따져서는 불가능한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것들을 사랑이라고는 밖에는 표현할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사랑이라는 거는 우리 관계 속에서 어떤 발생하는 그런 그 특정한 그런 그 느낌이지, 이 자체를 설명할 수 있는 거는 관계 자체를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봐.
응.
그래서 사랑은 음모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문학적으로는 얼마든지 난 가능하다고 생각해.
근데 그 내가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 필요에 맞추어서 당신을 쓰려고 말하자면 어, 이제 결혼을 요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게 얼핏 보면 뭐 이기적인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사람은 있잖아. 그 어떤 사람이 나를 필요로 한다.
음,
나에게서 어떤 쓸모를 발견했다.
음.
라는 거는 그 상대방에게는 그게 꼭 나쁜 게 아니야. 굉장히 좋은 거야.
아이, 좋은 거지.
응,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그거 굉장히 슬픈 거지.
어, 어, 음,
그지? 그래서 그 음모는 내가 볼 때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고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거든.
음.
그래서
나는 당신이 필요해라고 얘기할 때, 아, 이기적인 그런 생각에 이렇게 얼핏 받아들여질 수도 있지만, 아, 전혀 아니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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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필요한 게 좋은 거지.
세상에 아무에게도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는 게 굉장히 비참하잖아.
음, 음,
그지? 저 사람은 정말 당신에게는 내가 필요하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그 필요한 사람은 굉장히 행복한 거거든.
음.
그래서 그거는 좋은 의미일 수도 있어.